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비 둘째입니다. 제가 여기 이렇게 제보자를 위한 레시피를 띄우고 이렇게 당신의 노력을 감사드립니다 를 넣어놨는데요. 소리가 좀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 페이지로 가볼게요. 제가 정말 많이 했어요. 이게 제가 작년부터 한 거라서 나의 첫 번째 레시피, 이걸 못, 못 하신 분들을 위해서 강 이렇게 이렇게
둘째님?
네, 셋째님 왜요?
근데요.
잠깐만요.
둘째님?
네, 여섯째님이 생기셨는데 여섯째님, 저희 그룹에 들어오신 소감은 어떠신가요?
네? 네?
조, 좋어, 좋아요?
네, 좋아요.
영상을 왜 안 올리세요? 그러니까
잠깐만요. 지진요. 지진 해보세요, 다시.
지진이요?
네, 궁금해.
땅 에너지입니다.
아, 오.
비, 바다를 안 했을 것 같네요. 식물.
음.
네, 이렇게 했, 이렇게 했고요. 이 영상을 잠시 스탑 하시고 풀고 스탑 하시고 풀고 이렇게 제 거를 보면서 하시는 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, 바이바이.
빠이.